원장님, 오늘 조문 오신 배경이 어떻게 되시는지 좀 여쭙고 싶습니다.
네. 글쎄 뭐 특별한 배경이라기보다 뭐 당연히 와야 될 자리라, 어? 예, 이렇게 해서 왔고요. 에, 뭐 정치를 하시고 안 하시고와 관계없이, 에, 우리 또 존경받는 감사원장, 어? 님이었고 또 그 작고하신 그 어르신이, 에, 우리 또 육이오 때 나라를 지킨 모든 국민이 존경하는 분이기 때문에 당연히 올 자리를 왔습니다. 네.
혹시 안에서 꽤 오랜 시간 계셨던 것 같은데 어떤 말씀 나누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아, 우리 저 최 원장님하고는 인사만 나눴고요. 뭐 거기 그 저 조문 오신 분들하고 뭐 일상적인 얘기 그냥 했습니다.
정치적 공감대는 좀 더 커졌다 이렇게 봐도 될까요, 저희가?
혹시 오늘
아, 그거는 너무 좀 많이 나간 추측이신 것 같은데 그런 건 없습니다. 네.
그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일본의 후쿠시마 해양 오염수 배출 관련해서 총장님께서 입장을 좀 밝혀야 한다라고 말씀하셨더라고요.
네. 네. 제가 그 입장을 말씀을 드렸는데, 그 뭐 다시 한번 얘기를 어, 한다면은, 그 저는 아, 우리 정부가 국제사회와 공조해서 그 오염수 그 배출과 관련해서 좀 투명한 검증과 설명을 촉구해야 된다 하는 입장이고, 작년에 그 국정감사 때나, 어? 또 정부 기관들의 그 저 검토 결과가 별다른 문제 없다라고 나온 것에 대해서 좀 의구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시 금년에 입장이 또 바뀌고 이렇게 했는데, 그래가지고는 상대국에다가 어떤 그, 어? 강력한 이런 촉구를 하기가 좀 어렵지 않았느냐. 그래서 지금이라도 국제사회와 공조해서, 에, 그 좀 투명한 검증을 좀 촉구해야 된다, 이렇게 저는 말씀을 드렸고 그런 입장입니다. 네.
이재명 지사 이야기 나온 김에요.
네.
오늘 이재명 지사랑 총장님이랑 조금 지지율이 벌어졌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는데 어떻게 분석을 하시는지요?
네. 네. 아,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제가 따로 드릴 말씀이 없고.
총장님 마지막 한 개만 해요.
네.
오늘 저녁 회동 관련해서요.
네.
이 지사에 대한 공세를 암시한다 이런 의미로도 해석이 되거든요.
아, 제가 이 오래 전부터 저 그 한번 좀 여러 가지 그 조언을 좀 듣기 위해서 그 약속됐던 자리고, 뭐 특별히 그런 정치적 의미를 너무 부여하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수고하십시오.
뭐 많은 말씀 드릴 수는 없고요. 예. 예. 예, 예. 하여튼 여러분들 너무 너무 고생이 많으시고 어, 수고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러 나왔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혹시 윤석열 총장님이랑은 방금 어떻게 좀 대화를 나누셨을까요?
뭐 조문해 주셔서 감사하다고, 그리고 아버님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누고 그랬습니다. 예.
원장님, 특히 원장님 특히 국민의힘 쪽에서 많이 조문 오는 분위기인데요. 뭐 이런
아, 제가 오늘 뭐 이 자리에서 어, 그런 말씀 드리는 건 적절치 않고요. 오늘은 그냥 저희 아버님을 어, 기억하고 기리는 일에만 집중하겠습니다. 네, 그 점 양해해 주시고, 저, 하여튼 오늘 아침부터 어, 기자 여러분들 너무 이렇게 고생 많으신데 제가 그 여러분들에 대해서 어, 고생해 주, 어, 수고하시는 데 대해서 뭐 감사하다는 말씀, 예, 그리고 어, 너무 수고하신다는 말씀 드리려고 잠깐 나왔습니다. 예.
네, 원장님 죄송한데요. 그 대한민국을 밝히라는 아버님의 유언은 좀 어떻게 구체화시켜 나갈지 정신 없으시겠지만 죄송합니다.
뭐 제가 <laughs> 지금 뭐 이 자리에서 그런 말씀 드리는 거는 좀 적절치 않고요. 예, 하여튼 제가 그런 내용들을 잘 마음에 새기고 앞으로 저의 그 나갈 길들에 대해서 어, 생각하고 그러겠습니다. 예. 예.
자, 우리 가족님들 최재형 전 원장님 분명히 오늘 이 목소리 들으셨을 겁니다. 자, 자유, 자유 대한민국을 살리는 바로 아, 예, 예, 아, 예, 질문 안 합니다.
아니 아니 지금 지금 여기 붙지 마시고 조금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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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세요.
뭐를 사람이 당신 찍으면 되지 뭘, 뭘 그런 얘기를 해요.
네, 그 오늘 라디오에서 윤 전 총장이 팔월 경선 버스에 탑승할 거고 이후 본선 컷오프는 네 명이 바람직할 거라고 하셨는데 이게 윤 전 총장 측과 사전에 교감이 있었던 예, 네 명.
컷, 컷, 컷오프 내년이요? 네 명. 예. 그런 것은 어, 대선주자 측과 교감하고 결정한 것이 아니라요. 우리 당의 경선 흥행을 위해서 어, 저희 최고 지도부와 그리고 또 경선 준비위원회와 또 논의할 그런 문제고요. 어, 저는 컷오프에 대해서는 일부 최고위원과 교감대를 이미 이뤘고요. 어, 하지만 경선 시기에 대해서는 저는 뭐 팔월 말 어, 버스 출발론에 있어서 변함이 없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윤 전 총장, 최재형 전 감사원장 모두 팔월 말까지 입당할 거라고 보시나요?
저는 입당을 늦출 이유가 합리적이라면 국민들이 용납하겠지만은 합리적인 이유가 없다고 한다면은 또는 그것이 정치적인 이유에 국한된다고 하면은 어, 그거는 다소 환영받지 못할 선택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김종인 전 위원장이 십일월 전후로 이제 여론조사 통해서 단일화에 대해서 언급하셨는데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저는 서울시장 단일화와 대선 단일화는 그 판의 크기가 다르다 이렇게 보고요. 그 단일화라는 국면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선거의 극적 효과보다는 부정적인 요소들이 나타나기 쉽습니다. 그래서 저는 김종인 위원장과 그 부분에 있어서는 뜻을 좀 달리합니다.
그 윤 전 총장과 이재명 지사의 여론조사가 조금씩 벌어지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뭐 저는 윤 전 총장과 이재명 지사가 각각 대선 범야권, 범여권 주자 중에서 어 상당히 높은 지지율을 가지고 있지만은 뭐 항상 언제나 그렇듯이 그 선거에 임박하면 할수록 그 변동성이 커지기 때문에 지금 의미를 두긴 어렵다 이렇게 봅니다. 네.
그 안에, 안에서 어떤 말씀 나누셨는지,
뭐 이 자리는 추모의 자리다 보니까요. 그 감사원장께서 고인의 어쨌든 그런 어 마지막까지 군인으로서의 모습을 회상하시는 그런 모습 같은 걸 말씀하셨고, 어 저도 추모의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또 오늘 조문 오신 배경도 말씀해 주시겠어요?
뭐 당연히 그 감사원장을 지내셨고, 어 사회에서 어 존경받는 그런 분이기 때문에 제가 또 마땅히 어 그분의 애경사에 참석해서 또 추모하는 것은 당연하다 이렇게 봅니다.
그 안에서 그 이철희 정무수석 혹은 이제 윤호중 원내대표와 한 말씀 나누셨나요?
예. 예. 이철희 정무수석한테 여야정 하자 놓고 왜 말이 없냐고 물었습니다. 예.
어, 답이 어떻게?
빨리 하자 이러시던데. 예. 그래서 뭐 그 정도로 합의가 됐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은 정당했습니까? 에?